네, 안녕하세요. 최근에 그 이제 강남에 괜찮은 물건들이 많이 이제 거래가 되고 지금 건물 좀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새로운 물건을 찾고 있는데 어, 좀 생각보다 찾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살만한 것들이 이제 매물은 좀 있는데 아, 괜찮다, 이거 좀 사드려도 되겠다 싶은 거 별로 없는데, 최근에 계약하는 것도 이제 매수인분이 사신다고 하셔서 그 요새는 좀 그 계약 날짜 기다리고 이렇게 뭐 계약을 하려고 하면 좀 불안한 요소가 좀 있어갖고요. 경쟁이 좀 치열하다 보니까 매도인분한테 가계약금을 좀 받을 수 있겠냐라고 여쭤봤는데 이분이 또 조심스러운 성향이라서 가계약금은 안 받고 그냥 본계약으로 하자. 그래서 그날이 그 금요일 오후였는데 아, 일요일날 본계약으로 하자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사이가 이제 토요일이 있잖아요. 그, 그 금요일 저녁도 있고. 그래서 좀 불안했는데 이제 어차피 매도인분이 안 받는다고 하시니까 좀 어떻게 방법이 없어갖고 이제 일요일 날 꼭 나오십사 하고 이제 약속을 이제 계약 날짜를 잡았어요. 그래갖고 매수인분한테도 통지를 드리고 이제 매도인분도 이제 서류 안내드리고 이렇게 전화를 잘 마쳤는데 그날 저녁에 밥 먹고 있는데 그 매도인분이 전화가 와서 어, 다른 데서 삼억을 더 받아주겠다고 한다. 그래서 나도 솔직히 미안한데 나도 사람이라서 삼억이니까 흔들린다. 그래서 그쪽하고 좀 먼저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네, 그래서 저희가 어, 그쪽에다 그럼 차라리 그 진, 진짠지는 확인해 봐야 되고, 진짜 사실 분, 저희 손님은 진짜 살려고 하시는 분이고 그쪽은 아직 그 확정적으로 그 검증이 안 됐지 않았, 않았느냐. 그러니까 그쪽한테 가계약금을 좀 달라고 해봐라. 그렇게 좀 설득을 드렸죠. 그래서 그럼 토요일 날 낮에 한번 통화해보고 그 최종 결정하겠다라고 했는데 토요일 날 낮에 전화가 오셔서 그냥 기존 저희 고객하고 진행을 하겠다고 하셔서 일요일 날 계약을 했어요. 근데 보니까 이제 확인해 보니까 그, 그날 이제 토요일 날 이제 그쪽에 전화해서 가계약금을 그러면 얼마라도 보내라고 했더니 아, 며칠만 시간을 달라고 했나 봐요. 그래서 그 약간 그 매수인이 허수였던 거죠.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이제 저희, 저희끼리 약간 뭐 고춧가루 뿌린다고 하는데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겪고 나니까 제가 올해 초에 겪었던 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, 올해 초에 그 마찬가지로 그것도 이제 매가 이제 손님이 이제 매수하신다고 하셨고 이제 매도인을 만나서 이제 금액 협의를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 왜 기억이 나냐면 이 매도인분이 그 좀 이름 되면 아는 이제 중개법인, 좀 오래된 중개법인이고 저보다 연배가 높으신 분이신데 그 한번 이슈가 되셨던 분이에요. 근데 그분이 공동 투자를 하셔서 그 다른 분들하고 갖고 계신 건물이었어요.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그분을 만나러 갔죠. 근데 그분이 그 대표로 이제 협, 협상을 하시는데 그분하고 만나서 이제 금액 얘기하고 이제 다음 날 그, 그날이 금요일인데 토요일 날 그 오전에 계약을 하기로 이제 약속을 잡았어요. 근데 제가 조금 불안해서 대표님 혹시 일, 이억에 마음이 흔들리시진 않으시겠죠? 저희랑 같은 일 하시니까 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시원하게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찝찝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랑도 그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서로 그 뭐 이렇게 친하게 밥, 밥 먹는 사이는 아니지만 얼굴 정도 알고 지내는 사이고 뭐 같은 중개법인 대표니까 그래도 같은 생리를 갖고 있으니까 도의적으로 그런 일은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랬는데 다음날 이제 계약하기로 한 시간이 딱 두 시간 전이었어요. 그래서 서류 준비 드리고 이제 매수인도 이제 주, 막 출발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전화드려서 안내를 할, 하려고 이제 전화를 드렸더니 전화 안 받으시고 이제 앞에 그 직원이 한 분 계셨거든요. 그 중간에 이제 연결해 주시는 직원분한테 전화했더니 계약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, 우리 지금 계약 두 시간 전인데. 그랬더니 아, 자기도 잘 모르겠다, 계약이 됐다 뭐 이러면서 아, 미안하다 그러고 전화를 끊더라고요. 근데 제가 거기서 약간 그런 생각이 했어요. 물론 이제 사람이니까 뭐 일억이 큰 돈이고 이억이 큰 돈이고 하니까 사실 그것 때문에 계약, 딴 더 많이 준다라는 계약을 쓸 수는 있죠. 근데 적어도 저, 그분도 저보다 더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이십 년 이상 하셨을 텐데 같은 업계 후배랑 얼굴을 대면하고 분명히 그런 대화를 했으면은 저희가 먼저 계약을 하자고 했으니까 저희한테 전화해서 아, 딴 데서 뭐 일억 정도 더 받아준다고 하는데 만약에 너네가 같은 가격이면 너네가 할 테니까 매수인한테 좀 안내를 해달라. 나도 그 일, 이억이 작은 돈은 아니지 않냐. 그러니까 어, 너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으면 제가 이해 못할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 계약 두 시간 전까지 연락이 없다가 그냥 저희가 전화했더니 계약이 됐어요 라고 하는데 아, 너무 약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나였으면 그랬을까라는 생각해봤는데, 아, 물론 이제 돈은 그 일억, 일억도 큰 돈이잖아요. 그러니까 물론 저도 이제 당연히 더 준 데랑 계약을 할 수는 있죠. 근데 저 같았으면 좀 그쪽 금액 좀 끌어올려 보세요. 뭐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뭐 그쪽 수수료 좀 덜 받고 뭐 그쪽으로 쓰겠습니다 라고라든지 뭐 가이드를 주고 좀 더 기회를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참 그때 약간 좀 기분도 안 좋고 그 같이 이제 진행한 저 후배 팀장들하고도 이 얘기를 하는데 좀, 좀 쪽팔린 거예요, 솔직히. 아, 중개법인 대표고 그리고 이미 이름도 어느 정도 아시는, 알만한 분도 다 아시는 분인데, 아, 이런, 어, 그냥 뭐 더 받고 파는 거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계약 시간 두 시간 전에 알려주지도 않고 딴 데랑 계약을 했다는 게 큰 문제인 거죠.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, 아, 중개 시장이 옛날부터 선배들부터 내려와서 내려오는 건데 아무래도 어, 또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좀 예전에 안 좋았던 그런 문화가 계속 이렇게 내려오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같은 저, 저도 이제 십칠 년 정도 했으니까 저도 밑에 후배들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후배들 볼 낯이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한, 한 칠 개월, 팔 개월 정도 된 얘기니까 제가 마음속에 묵혀뒀던 얘기인데 최근에 또 계약을 하다가 또 딴 데서 막 고춧가루 뿌리고 이러니까 아, 이쪽 시장이 되게 경쟁이 치열하고 어, 그렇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좀 씁쓸한 생각이 좀 들기도 했던 기억이라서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고요. 사실 요지는 뭐 그런 일이 있었다, 이게 좀 중개시장이 너무 혼탁하다, 이게 아니라 그 저희가 괜찮은 물건이 나오면 실제로 중개사들은 되게 불안해요. 그 가계약금을 넣기, 넣지 않았으면은 그 계약하는 날까지 뭐 계약, 뭐 언제 서로 되는 날짜로 좀 정하잖아요. 당장 쓰지 않으면은 그 사이가 너무 불안한 거죠. 중간에 다른 중개인들이 전화해서 어, 뭐 딴 데 계약하기로 했어요. 이런 솔직하게 말씀, 말씀을 하시면 어, 저희가 더 받아드릴게요. 어, 거기, 거기랑 하지 마시고 제가 더, 거기 조건이 뭐예요? 막 이러면서 막 꽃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뭔가 그 진짜 손님이 없어도 뭔가 좀 더 대단한 조건, 조금, 조금 더 나은 조건을 제안하면서 계약을 깨려고 하는 그런 분들도 간혹 계시기 때문에 뭔가 의사결정이 됐다고 하면은 좀 빠르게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뭐 가계약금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유연함을 좀 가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사례를 말씀드리고 그 전달드리면 그래도 조금 어, 상황을 좀 이해하실 것 같아서 어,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네, 뭐 저 사실 뒤끝은 원래 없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좀 뒤끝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. 예. 이번 기회에 다 얘기했으니까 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서서히 올라오네. <laughs>